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 시간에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폐렴을 치료하는 약초 첫 번째는 환삼덩굴, 들에 나가면 가장 많은 풀입니다. 먹을 수 있는 어, 환삼덩굴인데요. 인데요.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환삼덩굴의 효능은 폐렴과 폐결핵, 상기도 감염, 말라리아에서는 약이며 항균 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성질은 차고 독은 없다고 하며 하루 십 내지 이십 그램을, 또 생것은 육십 내지 팔십 그램을 물 서너 컵 부어서 끓으면은 약불로 반 정도 줄여서 하루 두 번 데워서 마십니다. 호흡기 염, 염증 치료 임상 보고가 있는데요. 폐농양과 폐렴, 상기도 감염, 편도선염에 열네 명을 치료했는데 백 퍼센트 완치되었다고 합니다. 덩굴에는 사나운 가시가 있어 제가 해보니까 엉겨 붙어서 물에 잠기질 않습니다. 그래서 손바닥을 코팅한 장갑을 끼고 풀은 잎만 훑어서 그늘에 건조하든지 아니면 믹서에 물을 조금 붓고 갈아서 끓인 후에, 어, 짜두고 며칠 분인지 꼭 적어서 냉동실에 보관해 두고 먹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약초는, 어, 푸른 은행잎인데요. 푸른 은행잎은, 어, 폐렴, 폐결핵, 기침, 항균, 살충작용 등이 있으며 뇌기능 개선제, 혈액순환 개선제, 또 혈압약 등으로 쓰는 기넥신과 징코민 등이 있으며 유럽 쪽에서는 혈액순환 개선제로 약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푸른 잎과 은행 열매를 약으로 쓰며 잎은 맛이 달고 쓰고 평하다. 또 어떤 책에는 차다. 또 어떤 책에는 따뜻하다고 책마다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몸이 냉한 자는 금한다고 하는데 생강을 몇 정 넣어 먹으면 됩니다. 은행 열매는 많이 먹으면 중독된다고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복용량은 노란 잎은 효과가 없다고 하니 꼭 푸른 잎을 하루 오 내지 십 그램을 끓여서 두 번 나누어 마시며 열매는 하루 다섯 개 내지 열 개라고 합니다. 열매는 꼭 익혀 먹어야 하는데 쪄서 먹든지 구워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것은 매연이 없는 곳에 은행잎과 열매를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약초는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는 어성초입니다. 어성초도 항균작용, 항바이러스 작용으로 폐렴과 폐농양, 백일해에 쓴다고 합니다. 성질은 따뜻하다, 차다 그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제가 먹어보니까 평합니다. 몸이 차지지도 않고 따뜻하지도 않았습니다. 한 두 달 정도 먹었습니다. 그리고 몸이 많이 허하고 속이 찬 사람은 금한다는 글도 있는데 몇 번 먹는 거는 괜찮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도 혹시 걱정되면 따뜻한 성질의 생강을 넣어서 먹으면 됩니다. 어성초는 독성이 없으며 부작용도 없습니다. 어성초 복용량은 성인이 하루 십 내지 이십 그램 이며 장기적으로는 먹지 말라고 합니다. 제가 조카와 지인에게 상백피와 둥글레랑 함께 중증 폐결핵 두 사람을 치료한 경험이 있는데, 아, 쓰는 양이 정해졌기 때문에 함부로 쓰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끓이는 법은 약효 성분이 휘발된다고 하니 씻은 후에 어, 하루분에 물 세 컵 정도 부어서 하룻밤 정도 불린 후에 그대로 센 불에서 팔팔 끓으면은 약불로 삼십 분 내지 사십 분 정도 끓여서 뚜껑을 덮어서 더 우려낸 다음에 하루 두 번 식전에 복용을 하며 재탕도 한번 끓여서 음료로 마시든지 어, 밥을 할 때 밥물로 넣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약초의 공통점은 어린이에게 먹일 때 맛을 좋게 하려면 올리고당을 조금 넣으면 되는데, 물론 꿀도 넣으면 되겠죠. 근데 올리가, 올리고당 중에서도 프락토 올리고당은 어, 장의 유산균 증식에 좋다고 하니 프락토 올리고당을 넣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초등생은 성인의 이분의 일, 또 여섯 살 정도는 사분의 일 정도. 그리고 꼭 데워서 식전에 먹고, 어, 식전에 먹고 속이 쓰리다면 식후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희망티비에 올릴 내용은 머리에 열 많은 대머리에 아, 최고 치료법 같습니다. 그 약초를 소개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골다공증에 좋은 약, 예, 그것도 제가 먹고 어, 골절상을 입었을 때 아주 치료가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랫배가 차고 밤에 화장실 가는 야뇨증, 또 자주 보는 빈뇨증, 또 오줌을 자꾸 찔끔찔끔거리는 요실금에 좋은 치료약인데, 예, 한 달에 뭐 돈 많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잘 듣습니다. 그리고 어, 겨울에 실내에서 쓰는 난방 텐트 있잖아요. 난방 텐트와 모자를 간단하게 세탁하는 법. 뭐 물에 담가서 헹구지 않고 간단하게 세탁하는 법입니다. 어, 이렇게 그 자료들을 소개할 것이며, 어, 희망티비의 자료는 제가 앞으로 책으로 출간할 예정들입니다. 어, 이 자료는 희망티비의 저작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희망티비의 예, 그 이 내용들은 앞으로 영어와 어, 몇 나라는 번역 지원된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외국 지인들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제목 밑에 희망티비를 터치하시면은 다른 동영상들을 볼 수 있으며 재생 목록에는 주제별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를 빨리 보는 법과 데이터가 적어서 동영상을 볼 수 없을 때 볼 수 있는 방법은 제목 옆에 V자 모양을 클릭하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